예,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들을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어제 이 본문 일 장에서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킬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의 성도들에게 본이 되고 있었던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칭찬하고 격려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인 이 장에서는 바울 자신이 데살로니가에서 사역할 때에 어떠한 자세, 어떠한 태도로 사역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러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주시는 힘을 덧입어서 복음의, 복음의 사역을 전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절에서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먼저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가기 전에 빌립보에서 사역을 했었습니다. 빌립보에서 바울은 감옥에 갇혔었고, 그리고 이 절에서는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데살로니가에 가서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심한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많은 싸움 중에서 한, 많은 싸움 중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에서도 그렇고 데살로니가에서도 그렇고 바울은 여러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주신 은혜로 하나님께 주시는 힘을 덧입어서 복음 사역을 했고, 그리고 성도들을 섬기는 사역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많은 어려움을 겪어가면서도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성도들을 섬기는 일을 한 이유를 한 이유는 바울은 먼저 자기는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하지 않았다라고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에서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바울의 권면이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나지 않았다라는 것은 교회 성도들을 이용하여서 자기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부정에서 나지 않았다라고 할 때 이 부정은 불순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곧 사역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욕망을 채우려는 마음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오 절에서 다시 강조해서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곧 성도들을 이용하려는 마음이 자기 자신에게 전혀 없었다라는 것을 하나님도 알고 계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가장 강력하게 증거하는 것은 그가 사도로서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에서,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바울은 사도이면서 또한 복음 사역자로서 사역을 통한 헌금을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역을 통해서 생활비를 모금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또한 예수님께서 사역자들이 마땅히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이라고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기 자신이 직접 밤낮으로 일하면서 자신의 생계비를 책임지면서 복음 사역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바울은 사역을 자기 자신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하지 않았다라고 강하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동기를 가지고 사역을 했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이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끝까지 복음 사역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을 섬긴 이유는 먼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사 절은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하나님에게 옳게 여기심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의 원래 의미는 시험을 통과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볼 때 바울의 마음에는 자기 자신의 개인적 이익을 위한, 위해서 사역하는 그런 불순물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마음에 전혀 사적 이익을 위한 동기가 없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기 자신은 다른 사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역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라는 고민 때문에 복음을 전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성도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많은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을 섬긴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어려-, 환난 가운데서도 복음 전하고 성도들을 섬기는 사역을 포기하지 않았던 다른 한 가지 이유는 바로 성도들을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너무도 사랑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사역한 기간은 약 삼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너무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기꺼이 내어줄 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때로는 자신의 자녀에게 젖을 먹이는 어머니처럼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대했다라고 말합니다. 칠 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여기서 유모는 다른 사람의 자녀를 기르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자기 자녀를 젖먹이는 어머니로 보는 것이 더 적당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녀를 기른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어머니의 마음으로, 자녀를 젖먹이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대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은 아버지처럼 자녀들을 가르치고 성도들을 대했다라고 말합니다. 십일 절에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였노니. 바울은 어머니처럼 성도들을 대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아버지처럼 자녀들을 양육하고 권면했습니다. 이것, 이 모든 이렇게 한 이유는 오직 성도들을 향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핍박자였던, 어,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던 핍박자였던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후에 자기 자신의 야망을, 개인적인 야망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는 자랑할 것이라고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의 사역의 오직 한 가지 동기는 사랑이었습니다. 그가 섬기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랑이 그가 사역했던 사역의 동기였습니다.
우리도 우리들의 삶의 동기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공동체에서 직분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또한 섬김의 자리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경우 교회에서 섬기는 자들은 자신의 섬김을 통해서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때로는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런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 우리는 때로 실망하기도 하고 낙심하는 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마음에 이런 개인적인 사욕의 마음이 전혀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계속적으로 채워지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를 구하여야 합니다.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을 받았던 것처럼 그의 마음속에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섬김을 행, 섬김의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성도들을 사랑으로 섬겨서 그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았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 역시, 우리들의 모든 섬김 역시 하나님 앞에서 보실 때 인정받는 저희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공동체를 섬기고 또한 성도를, 성, 성도들을 섬기는 우리의 모든 삶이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그리고 공동체를 사랑하는 올바른 동기 가운데 섬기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공동체가 세워져 가는 것을 저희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